뻔뻔한 애터미 애성모TV 채널. 안녕하세요, 소통 플래너입니다. 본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번에 처음 소개하는 코너는 바로 스마트 꿀팁 코너입니다. 종전까지 교육센터를 방문하여 많은 상위 회원들과 소통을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컴퓨터와 스마트폰에서 발생하는 이상현상에 대해서 저에게 많은 AS 요청이 있었습니다. 틈나는 대로 이상현상을 해결해 주다 보니 저 스스로가 애터미인인지 컴퓨터 수리기사인지 헷갈릴 때가 있었는데요. 애터미의 글로벌화가 아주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또 코로나19로 인해 대면보다 비대면 방식의 정보 전달이 늘어나다 보니 스마트폰과 컴퓨터의 활용 능력이 중요한 요소로 떠오르게 됩니다. 애터미인들이 이런 기기들을 통해서 문서 편집, 그림 작업, 쇼핑몰 이용, 메신저 대화, SNS 활용 등이 있을 텐데요. 꼭 애터미인들이 아니더라도 이런 활용 능력은 누구에게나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기들을 통해서 이런 활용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 조금씩 느려지거나 보이지 않던 에러 메시지들이 생기고 또 갑자기 화면이 먹통이 되는 그런 다양한 현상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때 당황하지 마시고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 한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노트북, 데스크탑 등에 상관없이 모든 기기에 적용할 수 있는 한방인데요. 바로
껐다 켜.
그렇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응급조치는 바로 전원을 오프한 뒤에 약 30초 후 다시 한번 켜보시는 방법입니다. 웬만한 이상현상은 이런 껐다 켜는 행동만으로 해결할 수 있는데요. 재부팅 후에도 같은 이상현상이 계속된다면 좀 더 세밀하게 알아봐야 되겠지만 대개는 이런 방법으로 해결이 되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한 번은 지인이 스마트폰이 느려졌다면서 저에게 답을 요청하셨던 분이 계십니다.
이 사장, 내 폰이 어제부터 계속 느려져. 인터넷 로딩하는데도 1분 이상 걸리고 말이야. 이거 고장난 거야? 왜 그래? 응? 느려서 미치겠네. 이것 좀 어떻게 해줘봐 좀. 으악, 느려 죽겠어. 스마트폰 왜 이거 뭐야? 바꿔야 돼 뭐야 이거?
꾹 재부팅.
됐네. 안녕.
우리가 기기를 사용하다 보면 웹서핑도 하고 영상도 보고 여러가지 작업을 지속하게 되는데요. 이때 우리 눈에는 보이지는 않지만 작업에 필요한 임시 파일들이 계속해서 하드디스크 안에 만들어져 쌓이게 됩니다. 어떤 임시 파일들은 작은 용량을 차지하는 것도 있겠지만 때로는 게임 설치 시 다운로드했던 큰 용량의 게임 파일이 임시 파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을 며칠 만에 한 번씩 재부팅하여 사용하고 계신가요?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의 존재를 나와 너무 가까이 있는 친한 친구로 여긴 나머지 기기라는 생각을 잊은 채 함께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본 어떤 분들은 거의 1년 동안 에러나 업데이트로 재부팅이 된 경우를 제외하고 스스로 재부팅을 하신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전원을 껐다가 켜는 행동만으로도 기기들이 최상의 상태에서 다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아셨다면 한 3, 4일에 한 번씩은 재부팅하는 습관을 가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 소통 플래너는 종전까지 윈도우 10 버전을 아주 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림 작업이나 영상 작업, 그리고 약간의 문서 작업 정도로 노트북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이전부터 윈도우 11 업데이트가 가능하다는 알림 표시를 보고 진행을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지만 일단은 보류하였습니다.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종전의 프로그램들과 혹시 충돌이 나지는 않는지, 사용자 환경이 너무 낯설어서 이질적인 느낌이 든다면 안 하느니 못하기에 일단 윈도우 10으로 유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사용하는 몇 개의 프로그램이 윈도우 11에서도 이상 없이 돌아간다는 정보를 확인하고 큰 맘을 먹고 업데이트를 시작하게 됩니다. 한 수십 분이 지났나요? 윈도우 11로 업데이트된 바탕화면을 처음 본 순간
헉, 이게 뭐야? 맥북이야?
종전 윈도우 10에서 작업 표시줄로 사용되었던 곳이 맥 OS의 독과 같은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던 것입니다. 저 역시 second PC를 아이맥 PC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 환경이 그리 낯설지는 않았지만 처음 접해보신 분들은 앗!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윈도우 11로 성공적인 업데이트를 진행한 후에 이리저리 살피던 도중 뭔가 하나 눈에 띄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하드디스크 용량. 현재 제 노트북에 장착되어 있는 하드디스크는 128기가 SSD입니다. 저는 게임을 좋아하지 않아 몇 개의 프로그램만을 설치하였어도 이렇게 3분의 1밖에 여유 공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로 컴퓨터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큰 지장은 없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뭔가 소화가 덜 된 느낌이라고 할까요? 배가 더부룩해서 속이 깨끗하게 좀 비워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오늘 제 노트북을 아주 시원하게 불필요한 파일들을 제거하여 홀쭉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SSD 용량이 256GB 이상이라면 굳이 SSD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겠지만 제 노트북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윈도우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는 드라이브는 바로 C 드라이브입니다. 현재 남아있는 용량은 약 33.2기가 정도 사용 가능한 용량이라고 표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얼마나 줄일 수 있을까요? 앞서 탐색기를 실행할 때 하단 독에서 파일 탐색기 아이콘을 눌러 실행을 했었는데요.
어라, 그러고 보니 내 컴퓨터 아이콘이 없네? 탐색기를 어떻게 실행하지?
항상 윈도우를 설치하고 나면 바탕화면이 깨끗해도 너무 깨끗해서 당황하는 상황이 매번 발생하는데요. 하드디스크에 접근을 해야 하는데 내 컴퓨터가 없으니 어떻게 해야 하나 많이 고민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윈도우 11에서는 하단 독바에 탐색기 아이콘이 있긴 하지만 보통의 눈썰미로는 탐색기 아이콘이라고 이해하기 힘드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전과 같이 바탕화면에 내 컴퓨터 아이콘을 빼놓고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우선 바탕화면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고요. 드롭다운 메뉴에 개인 설정이라는 항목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 설정 팝업창이 나오면서 여러가지 설정을 할 수 있는 옵션이 보이는데요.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테마라는 메뉴 항목이 보입니다. 이 항목을 클릭해 주십시오. 배경과 색, 소리, 마우스 커서 등을 변경할 수 있는 옵션을 지나고요. 배경 그림을 변경할 수 있는 기본 이미지들이 몇 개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그 밑으로 내려가시면 우리가 바로 찾아 헤매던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이라는 기능이 보입니다. 이 항목을 클릭해 보세요. 클릭하시면 바탕화면 아이콘 설정 팝업창이 나오면서 내 컴퓨터, 휴지통, 네트워크, 제어판, 문서 등 바탕화면에 생성할 수 있게 체크를 해주신 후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윈도우 10과 윈도우 7 역시도 동일한 설정을 해주시면 바탕 안에 똑같이 아이콘들을 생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내 컴퓨터를 눌러보시면 C 드라이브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앞서 말씀드렸던 C 드라이브에서 불필요한 파일을 삭제하여 홀쭉하게 다이어트를 시킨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금부터 어느 정도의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 드라이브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시면 드롭다운 메뉴가 나오는데 하단에 있는 속성 항목을 클릭하시면 C 드라이브의 속성창이 열리게 됩니다. 이 속성창에는 C 드라이브에 현재 사용 중인 공간과 남은 공간을 동시에 확인할 수 있고요. 또 하단에 디스크 정리 버튼을 클릭하시면 C 드라이브에서 정리 가능한 파일들의 이름과 용량이 표시가 됩니다. 다운로드한 프로그램들, 인터넷 임시 파일들, 다양한 캐시 파일 등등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대체적으로 보니 파일의 용량이 크지 않아서 굳이 청소를 하지 않아도 될 듯합니다. 하단에 또 보니 시스템 파일 정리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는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불필요한 파일을 정리하는 버튼인 것 같습니다. 앞서 살펴본 일반적인 불필요한 파일들은 용량이 얼마 되지 않아 다이어트 할 것이 없었는데 시스템 불필요한 파일들은 어느 정도의 용량인지 확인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스템 파일 정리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C 드라이브를 살펴본 결과 특이한 폴더 두 개를 확인하였습니다. 바로 윈도우라는 폴더와 Windows Old라는 폴더입니다.
어라, 올드면 옛날인데 옛날 윈도우가 들어가 있나?
맞습니다. 이 Windows Old 폴더는 제가 윈도우 11을 설치하면서 기존에 설치되어 있던 윈도우 10을 백업해둔 폴더입니다. 이 폴더가 만들어진 이유는 혹시 윈도우 11을 설치하고 나서 나의 변심으로 인해 윈도우 10을 다시 설치하고 싶을 때 또는 윈도우 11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램들이 에러가 많이 발생을 할 때 다시 설치하기 위한 백업 폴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폴더의 용량이 무시 못합니다. 지금 그 용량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ndows Old 폴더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신 뒤에 속성 항목을 클릭해 보시기 바랍니다.
와우, 장난 아닌데? 폴더 하나가 무려 20기가 이상이야. 헐, 당장 지워야겠군.
종전에 설치했던 이전 버전의 윈도우 백업 폴더가 무려 20기가 이상이나 차지하고 있었군요. 지금 C 드라이브에 남은 용량이 32기가인데 정리만 하면 50기가 이상의 여유 공간이 생기겠군요. 이 폴더만 삭제해도 상당한 다이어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바로 삭제해야겠네요.
잠깐! 그냥 지우면 안 돼. 큰일 나. 시스템 파일이라 막 지우면 끝나 그냥.
네, 맞습니다. Windows Old 폴더는 시스템 파일이 들어있는 폴더라 마우스 오른쪽으로 삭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앞서 보셨던 시스템 파일 정리 버튼을 활용하시면 아주 깨끗하고 완벽하게 지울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디스크 정리 팝업창으로 돌아와서 하단의 시스템 파일 정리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잠시 후 시스템 파일 중에서 불필요한 파일들이 용량과 함께 보여집니다. 컴퓨터의 속도와 파일의 용량에 따라서 확인창이 조금 더디게 보여질 수 있기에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확인이 가능할 것입니다. 밑으로 쭉 내려오면 앞서 보았던 20기가 이상의 폴더였던 이전 윈도우즈 설치 항목이 보이실 겁니다. 이곳을 체크하신 뒤에 정리를 하신다면 안전하게 모두 삭제가 가능할 것입니다.
단, 이전 버전의 윈도우를 삭제하면 다시는 못 돌아가. 각오해.
네, 이전 버전의 윈도우를 삭제하신다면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기에 신중하게 선택을 하시고 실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 소통 플래너는 윈도우 11을 한 2주 정도 사용을 해보았는데 프로그램 충돌 현상이나 다른 문제점은 발견하지 못했기에 윈도우 10으로 돌아갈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 바 그냥 머물기로 결정을 하였답니다. 그래서 과감히 삭제! 삭제하는 시간은 컴퓨터마다 다르기에 시간이 조금 소요될 수가 있습니다. 제 노트북은 현재 셀러론 CPU에 메모리 8기가 정도가 되는데 20기가 정도를 완전히 삭제하는데 20분 남짓 걸리더라고요. 자, 삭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창을 끄고 내 컴퓨터를 클릭하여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이 생겼는지 확인을 해봐야겠죠. 아마 20기가 이상이 추가되었기에 분명 50기가 이상의 여유 공간이 생겼을 것 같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와우! 60기가에 가까운 여유 공간이 생겼군요. 절반 이상의 여유 공간을 보고 있으니 점심을 먹었던 게 쑥 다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윈도우 10으로 돌아갈 수는 없겠군. 윈도우 11이여 영원하라.
지금까지 하드디스크 용량을 줄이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제일 좋은 방법은 하드디스크 용량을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이 제일 좋겠지만 여유가 되지 않을 때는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이전 버전의 윈도우를 삭제해 보시면 제법 큰 여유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복잡한 작업을 하시는 게 아니라면 윈도우 7이나 윈도우 10 그리고 윈도우 11 모두 기능상 큰 문제가 없는 듯 해보이니 돈 들이지 마시고 용량 확보를 한번 해보자고요. 이상 애터미인을 위한 스마트 꿀팁 중 하드디스크 다이어트 하기 편이었습니다. 애터미 소비자가 부업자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세요. 이상 마칩니다. 애성모는 애터미 부업자 활동 모임으로 본업을 하면서도 언제든지 즐겁게 활동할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합니다. 수당을 받기 위한 활동이 아닌 활동하다 보니 수당을 받는 자연스러운 결과를 지향합니다. 애성모와 함께 하시면 애터미도 즐거워집니다. 애터미 부업자 채널 애성모TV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